안녕하세요 여러분, 시원스쿨의 스페인어 강사 Natalia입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오늘부터 드디어 DELE A dos의 작문 파트 연습에 들어갈 겁니다. 기대되시죠? 박수! 네, 박수 주세요. 네. 자, 오늘 저희가 일 강에서는요, 작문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일 강, 이 강, 삼 강에서 DELE A dos에 나오는 전체 작문의 큰 그림을 저희가 보고 갈 거예요. 큰 그림이지만 가장 중요한 포인트들이 있기 때문에 꼭 집중을 하시고요. 자, 오늘 바로 일 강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강에서는요, DELE A dos 작문에서 나오는 글의 형식들을 전, 전반적으로 저희가 볼 거고요. 그리고 그에 관련된 표현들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하니까 눈을 크게 뜨고, 그쵸? 그리고 필기할 준비를 하시고 보시도록 하셔야 돼요. 네, 먼저 DELE A dos에서는요, 특히나 tarea dos, tarea tres의 correo electrónico, 이메일이죠. 제가 전자메일이라고 굉장히 형식적으로 적어놨지만 이메일이나 또는 carta, postal, 편지나 엽서를 쓰는 그런 작문들이 많이 요구가 돼요. 자, 저, 제가 전반적으로 어떤 형식을 가지고 있는지 이렇게 표시해 왔죠. 이게 바로 어떤 형식이냐? 이메일, 편지, 엽서의 형식인데 어떤 형식을 가지고 있냐? 먼저 받는 이가 앞에 나오고요. 그쵸? 내 편지나 이메일을 받는 사람 표시해줘야겠죠. 독백이 아니니까. 그리고 이제 본문이 나옵니다. 자, 본문에는요, 저희가 지시문에서 각각 tarea별로 요구하는 것들을 내용이 여기에 들어가면 되고요. 마지막에는 자, 마무리하는 표현과 그 다음에 내가 보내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보내는 이를 써주시면 되는데, 제가 여기를 잘 보시면 tarea dos, tres라고 표시를 하고 tarea uno에 대한 언급이 바로 여기에 있죠. 자, 왜 그러냐면요, 저희가 실전 트레이닝에 들어가면 아시겠지만 DELE A dos에서 tarea uno에서도 자, 이메일 써라 이런 글이 나오긴 나오는데 tarea uno는요 삼십에서 사십 단어를 쓰는 거기 때문에 tarea uno에서 이메일이나 편지나 엽서를 써라 라고 해도 tarea uno에서만큼은 자, 본문만 딱 잡아서 써주시면 돼요. 이런 형식에 구애받지 말고, 그쵸? 자, 요 형식은 tarea dos, tres에서 편지나 이메일이나 엽서가 나왔을 때 따라주면 되는 형식이고요. 자, 그러면 받는 이는 querido José 이렇게밖에 표현할 수 없는지, 또는 마지막에 마무리하는 건 un beso, 키스 이렇게밖에 표현할 수 없는지 한번 여기에 쓸 수 있는 표현들을 더 보도록 할게요. 먼저 자, querido José 중요합니다. 뭐가 중요하냐? 자, querido는요, 영어로 치면 dear 같은 친애하는, 사랑하는 정도인데 사실상은 해석하지 않는 게 자연스럽죠. 호세에게 정도로. 자, 그런데 여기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가 무슨 말이냐? 얘도 아니고, 그죠? 코마도 아니고 점도 아니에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점, 점 이게 바로 편지나 이메일 할 때 내가 받는 사람을 도입해주는 양식이고, querido José 하거나 또는 자, hola José, 안녕 호세야. 근데 얘는 마찬가지죠. 이렇게 하셔도 되고, 또는 querido, dear 이라는 이 표현은요, 내 편지를, 이메일을 받는 사람이 여자다, 나탈리아다. 그럼 querida Natalia 또는 querida 아만다 이런 식으로 갑니다. 마찬가지로 얘는 잊으시면 안 되죠. 자, 지금부터 이런 것들을 문장 부호나 이런 것들을 바로 잡으셔야지 내가 B uno 할 때 튼튼하고, 튼튼한 게 아니라 탄탄하고, 그쵸? B dos 할 때도 그렇고 지금부터 잘 잡아가셔야 돼요. 그쵸? 한 번에 첫 단추를 잘 끼면 어렵지 않기 때문에 알아가셔야겠고, 자, 본문은요, 중간에 있는 내용들은요, 지시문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저희가 보지 않고요. 마지막에 편지나 이메일을 마무리할 때 un beso, 제가 아까 장난으로 뽀뽀, 키스 이렇게 해석했지만 사실 해석하지 않죠. 그냥 편지나 이메일을 마무리할 때 쓰는 표현이죠. Un beso, 자, 중요한 거. 자, 제가 이런 거에 굉장히 예민해요. 막 점, punto, coma 이런 거에 굉장히 예민하기, 예민하기 때문에 un beso 다음에는 coma를 꼭 찍어주셔야 돼요. Coma, punto 아니고 un beso 할 수도 있고요. Besi, besos 복수로 하셔도 되고요. 또는 여, 여기에다가 축소사 붙여서 조금 더 애정 있게 besitos 하셔도 되고요. 그런데 자, coma는 유지가 되죠. Un beso muy grande, 매우 큰 a big kiss 하셔도 되고요. 또는 un abrazo, a hug, 포옹 하셔도 되고, 또는 saludos, 마무리 짓는 인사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자, 중요한 게 있어요. 자, 요 두 가지 표현은요, 특히나 만약에 내가 남자이고 내 글을 받는 사람이 받는 이가 남자다 그러면요, 남자들 사이에서는 besos 또는 un beso, besos, besitos, un beso muy grande, beso를 남자들끼리는 쓰지 않아요. 상상만 해도 이상하지 않습니까? 네, 남자, 남자가 남자한테 보내는 편지나 이메일에는 마지막에 un abrazo, coma, 여기 쓰지 않았지만 un saludo도 괜찮아요. Un saludo 또는 saludos, coma 찍어주시고요. 마지막에 보내는 사람은 이름 딱 써주시고, 자, 저기에 punto 마지막에 마침표 찍지 않습니다. 제가 이런 거에 굉장히 예민해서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지금부터 첫 단추를 잘 끼워 넣어 가셔야 돼요. 그래서 알아두세요. 이런 표현들. 여기 있는 모든 표현들을 아실 필요는 없고요. 내가 시험장에 딱 가서 나에게 이런 글을 딱 닥쳤을 때 내가 쓸 수 있는 표현 한 개, 한 개 정도는 꼭 가져가셔야 돼요. 가장 기본적으로 욕심이 있으면 더 가져가셔도 되고. 자, 그 다음 어떤 유형이 나오냐? Diario, 영어랑도 비슷하죠. 다이어리가 나오는데, 자, 다이어리, 일기장 같은 경우는 보통 tarea tres에서 많이 나와요. 나중에 저희가 트레이닝 할 때 보면 아시겠지만 tarea tres에서 뭐 내가 했던 일, 과거에 했던 일, 지난주에 했던 일을 써라, 뭐 이런 게 나오기 때문에 일기의 내용은 보통 tarea, 제가 T tres는 tarea를 가리키죠. Tarea tres에 나오는데, 자, 일기장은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네, 눈치 빠른 우리 시원스쿨 학생들은 자, 이게 어떤 구조인지 아시겠죠? 자, 일기장 하면 뭐가 있습니까? 바로 날짜가 있죠. 날짜가 있고 보통 스페인어를 일기 시작할 때 querido diario, 내가 사랑하는 나의 다이어리에게 이런 말 해줄 수 있어요. 마찬가지로 제가 이제 오늘부터 굉장히 깐깐하다라고 별명을 얻을 것 같은데 여기 점점 찍어주셔야 돼요. 그렇죠? 얘도 아니라 그랬어요. 얘도 아니고 punto도 아니고, 그렇죠? 그리고 날짜. 날짜 쓰는 방법은 지금 바로 보도록 할 거고, 그 다음에 본문 써주시면 되고요. 본문이라는 얘기는 만약에 내가 지시문에서 요구하는 게 지난주에 했던 활동들이다. 그럼 지난주에 얘기들 쭉 써주시면 되고, 여기는 제가 예시를 오늘은 내 생일이다 라고 이렇게 설정해 놨죠. 그렇죠? 본문은 지시문마다 다르겠고, 자, 여기서 날짜가 들어가기 때문에 어디에서? 다이어리에서. 자, 그러면 날짜 쓰는 방법을 스페인어로 알고 넘어가셔야겠죠? 바로 이렇게 됩니다. 자, 우리나라 말은요, 연도 쓰고 월 쓰고 일, 요일을 써요. 스페인에서는 다 거꾸로예요. 그리고 이제 보통 자기의 다이어리, 일기장에는 연도까지는 보통은 쓰실 필요가 없고요. 특히나 A dos에서는 형식이 그렇게 크게 엄청나게 중요하진 않지만 기본적인 건 아셔야 되는데, 바로 제가 알려드리는 부분이 가장 기본적인 건데 그중에 날짜 쓸 때 이렇게 꼭 적어주시면 좋아요. 요일 쓰고 coma 하고 일 쓰고 월. 해석할 때는 그 월의 며칠 무슨 요일. 예를 들어서 martes diez de junio 그러면 유월 십일 화요일이겠죠. Domingo cinco de abril 사월 오일 일요일 이렇게 쓰셔야겠고, 자, coma 이런 거 잊지 마시고 여기 de 이런 거 잊으면 안 되겠죠. 그 다음 miércoles veinticinco de enero 일월 이십오일 수요일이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는 보통 이렇게 스페인어로 써주고 일은 보통 숫자로 써줍니다. 그리고 요일 시작할 때 다이어리에서 이렇게 다이어리에서만큼은 대문자로 시작하시면 좋아요. 원래 요일은 스페인어에서 대문자가 아니죠. 그런데 다이어리에서 쓸 때 이렇게 쓰면 좋다라는 거. 그쵸? 요일 쓰는 거, 어, 날짜 쓰는 거 꼭 알아두시고요. 다이어리 나온다는 거. 그 다음에 세 번째 유형. 블로그나 또는 nota, 그러면 노트가 아니에요. 메모예요. 스페인에서는. 메모나 또는 foro, 요즘 한창 그 DELE 전 레벨에서 뜨고 있는 주제, 온라인 게시판, 웹 게시판이죠. 게시판에 뭘 써라. 메시지든지 간에, comentario, 코멘트든지 간에 나의 경험 이런 거를 써라 라고 나오는 게 바로 A dos에서 등장해요. 그럴 때 자, 블로그나 또는 메모나 또는 온라인 게시판에 내가 무언가를 쓸 때는요, 사실 다이어리나 편지, 이메일만큼 큰 형식이 없기 때문에 형식에 구애받지 말고요. 요구사항에서 요구한 것만 제대로 써주시면 돼요. 그렇죠? 자, 여기까지 했는데 벌써 힘드시면 안 되죠. 저희 배울 게 엄청 많은데. 자, 두 번째 내용 보도록 할게요. DELE tarea uno, dos, tres를 통틀어서 중요한 거. 자, 굉장히 중요하니까 다시 한번 눈을 크게 뜨고 보셔야 되는 내용이 있어요. 그 두 번째 내용은 바로 뭐냐? 자, 내용별 사람을 받는 사람을 설정하는 방법이에요. 자, 굉장히 중요해요. 여기서부터 첫 포인트가 단추가 잘못 들어가면 작문 전체가 엉망진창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꼭 알아야 되는 내용이 바로 받는 사람 설정인데, 자, 먼저 경험이나 또는 reseña, 뭐의 후기를 공유하라 라고 했을 때, 자, 내가 받는 사람을 뭐로 설정하면 좋은지 제가 여기 힌트를 드렸어요. 잠깐만 읽어볼까요? Hola a todos, 모두들 안녕. Quiero presentaros, 너희들에게 내가 소개하고 싶어. Mi lugar de trabajo, 내 직장을. 자, 그러면 무슨 말이냐? 내 경험이나 또는 뭔가의 후기를 공유할 때 내가 내 글을 읽는 사람 설정할 때 바로 vosotros 설정합니다. Vosotros, 그쵸? 음. 나의 글을 읽을 사람이 내가 모르는 다수일 때 있죠. 그럴 때 내 글을 읽는 사람을 vosotros라고 설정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Hola a todos vosotros를 가리키는 todos이고 presentaros도 내 글을 읽는 사람을 내가 vosotros라고 설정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 두 번째, 정보를 요구하는 그런 종류의 글이 많이 나와요. DELE A dos에서. 자, 제가 또 힌트를 드렸어요. 정보를 내가 요구해야 되는데 그러면 내가 누구한테 과연 메시지나 이메일을 써야 되는지. 자, 힌트를 드렸어요. 빨간색으로. Buenos días. 자, 인사조차 정보를 요구할 때는 조금 formal하게 형식적으로 들어가죠. Me llamo Juan. 나는 후안입니다. Les escribo este correo. 당신들에게 내가 이 메일을 씁니다. 자, 내가 정보를 요구할 때 그러면 내 글을 읽을 상대를 나는 어떻게 표시하냐면 바로 ustedes라고 표시를 합니다. 무슨 말이냐? 나의 글을 읽을 사람이 어떤 단체, 기, 기관일 때, 그죠? 기관 발음이 어렵네요. 기관일 때 나는 나의 글을 읽을 사람들을 ustedes라고 설정한다는 거. 자, 여기에다가 가끔 그런 거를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왜요? 자, 이유는 없어요. 우리나라 말이랑 언어가 다르기 때문에 설정하는 방식이 틀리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글 쓸 때 가지고 있는 costumbre, 우리가 습관, 관습들은 우리가 따라줘야겠죠. 규칙들은. 그래서 꼭 알아두시고 내 글을 읽을 사람이 단체나 기관이다. 그럼 당신들로 설정한다는 것.
자, 그리고 친구에게 뭘 써라 한다든지 또는 가족에게 써라 그런 걸 요구할 때가 있어요. DELE A dos에서. 자, 친구한테 뭘 쓰라 그랬을 때 Hola Juan, ¿qué tal estás? 자, 힌트가 벌써 있죠. 친구는 가까워요? 안 가까워요? 가깝지 않으면 친구를 친구라 부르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친구는 가까운 사이이기 때문에 친구는 내가 tú로 설정을 하고요. 친구가 특히나 당연히 한 명일 때. 자, 가족한테 쓸 때는요. 가족이 만약에 온 가족이다. 내가 당연히, 자, 제가 여기다 써드리지 않았지만 가족에게 편지를 쓰는데 그 가족 구성원 한 명, a mi hermano, 내 남자 동생, hermano pequeño, 동생한테 쓰는 거다. 자, 그럼 당연히 tú 하셔야겠지만 가족 전체한테 당신이 써야 된다. A su familia, 당신의 가족에게 써야 된다. 자, 그러면 가족 전체도 vosotros라고 받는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자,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작문의 첫 단추를 끼는 표현을 여기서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꼭 내 글을 읽는 타겟이 누구, 누구인지 어떻게 설정하는지 내용별로 알아두셔야 되고요. 자, 그러면 바로 학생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큐 앤 에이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다섯 가지 질문 제가 뽑아왔고요. 자, 그거에 대한 정답은 바로 제가 Natalia가 드릴 거예요. 다섯 가지 질문, 궁금해하는 질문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 수는 과연 어떻게 세나요? 왜냐하면 DELE tarea uno부터 tres까지 단어 수가 설정돼 있어요. 그렇죠? 근데 내가 단어 수를 세는 방법을 모르면 과연 어떻게, 얼마나, 어느 분량을 써야 될지 모르겠죠. 그다음 두 번째, 굉장히 많이 하는 질문이요. 단어 수 넣으면 어떻게 돼요? 또는 반대로 단어 수가 부족하면 어떻게 돼요? 자, 이 질문 많이 하시죠? 그 정답 제가 지금 곧 드리겠습니다. 개봉박두 조금만 기다리세요. 세 번째, 작문 시험에서는 가산점이 있나요? 자, 가산점 궁금하죠? 과연 어떤 걸, 어떤 표현을 쓰면 가산점이 있을지 혹은 없을지. 네 번째, 어떤 부분에서 감점이 가장 많이 되는지 이것도 중요하죠. 감점 당하지 않으려고 하는 게 더 중요하니까. 다섯 번째, tarea가 총 세 개가 있어요. 세 개가 같이 똑같은 퍼센티지로 점수가 들어가는지 또는 더 중요한 점수에 있어서 높은 퍼센티지를 차지하는 그런 tarea가 있는지 보도록 할게요. 먼저 일 번. 단어 수는 어떻게 세나요? 자, 단어 수는 스페인어에서 띄어쓰기 기준으로 셉니다. 만약에 같은 단어가 두 번 나왔다. 예를 들면 나는 문장과 문장을 연결해주는 이, 이를 두 번 썼다. 그럼 그 이 두 개가 두 단어로 됩니다. 또한 관사 있죠. 예를 들면 뭐 hay un centro comercial, un 부정관사라든지 아니면 뭐 la manzana, la 그런 것도 한 단어 취급합니다. 자, 그러면 글자 수, 단어 수 어떻게 되는지 한번 간단하게 볼까요? 예를 들어서 제가 여기 정답을 너무 친절하게 적어놨지만 Yo me llamo Natalia. Yo soy profesora. Trabajo en una escuela 했을 때 띄어쓰기 기준이라 그랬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자, 숫자 못 세시는 분들 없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한 단어가 됩니다. 자, 그 단어 수 세는 거 굉장히 어렵지 않죠? 실망하셨나요? 네. 이렇게 쉽게 셀 수 있고요. 같은 단어도 관사도 한 단어 취급한다라는 거. 자, 같은 단어가 두 번 나와도 두 번 나와도 두, 두 단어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자, 그 다음 질문 이 번과 삼 번 같이 가도록 할게요. 관련이 있기 때문에. 네. 단어 수가 넘으면 어떻게 되나요? 네. 단어 수 넘는 거는 DELE A dos에서 전혀 관련이 없어요. 제가 정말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왜냐? 제가 살라망카에서 DELE 전 레벨의 작문을 채점하시고 작문 문제를 만드시는 분들을 만나고 왔기 때문에 직접 물어봤어요. 그리고 그분들도 가르쳐 주, 주시기도 했고. 델레에서요, 이상하게 작문에 글자 수가 넘으면요, 뭐 가산점도 감점도 없어요. 대신에 반대로 삼십 자, 삼십에서 사십 단어를 쓰라 했다. 칠십에서 팔십 단어 쓰라 했다 했는데 부족하면 감점이고요. 두 번째, 작문 시험에서, 네, 여기서는 조금 실망할 수가 있는데 스페인어 시험 델레에서 회화도 그렇고 작문도 그렇고 가산점은 없습니다. 델레에서 가산점은 없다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레벨에 맞는 표현 및 문법을 확인하는 거지 A dos인데 갑자기 내가 접속법, 과거도 아니라 과거 완료를 완벽하게 썼다라고 해서 가산점을 받지는 않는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 질문. 가장 궁금할 수도 있는 질문이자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제일 중요해요. 어떤 부분에선 감점이 가장 많이 되냐? 당연한 말을 제가 써놨죠. 아, 선생님 이런 걸 다 써놓으세요. 자, 다 아는데. 응시 레벨보다 부족한 실력이라는 건 뭐냐? 무슨 말이냐면요. 자, A dos를 볼 때 A dos에서 가장 중요한 건 성수 일치, 뭐 현재 동사의 변화, 접속법 과거 변화보다는, 그렇죠? 현재 동사의 변화라든지 아니면은 강세 있죠. tilde, tilde를 제대로 붙였는지 아니면은 복수형을 잘 만들었는지 그게 가장 중요한데, 자, 그런 거에서 틀리시잖아요. 그럼 바로 가차없이 감점 당합니다. 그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제가 문법적인 가장 많이 하는 실수들 여기 써놨죠. 성수 불일치, 대소문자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문장보, 문장이 끝나는데 점을 찍지 않는다든지, 그다음에 강세 당연히 중요하죠. 그리고 동사 활용, conozco 해야 되는데 conozco 뭐 이렇게 한다든지, 일본어 같죠. conozco, 그쵸? 그리고 요구사항과 다른 글들도 당연히 감점이 되겠죠. 내가 편지 쓰라 그랬는데 다이어리 안녕 이렇게 쓰면 안 되겠고, 후안한테 뭘 쓰라 그랬는데 아나야 안녕 이러면 안 되겠고, 그쵸? 그래서 요구사항이랑 그 다음에 기초적인 문법 사항들을 꼭 제대로 챙겨가셔야지 DELE A dos를 준비할 수 있다라는 것까지 있고요. 그 다음 다섯 번째, tarea별로 가중치가 있는지 있습니다. DELE A dos에서 tarea가 총 세 개죠. Tarea uno가 상대적으로 조금 쉬워요.
단어 수도 삼십에서 사십 단어밖에 안 되기 때문에 십칠 퍼센트를 차지하고요. 자, tarea dos tres 중에서도 나중에 저희가 트레이닝 하면 아시겠지만 tarea tres가 오십 퍼센트의 점수를 차지합니다. 왜냐하면 가장 어렵고 과거 시제를 자유자재로 쓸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가장 어려운 능력을 요구하고 해석하는 게 어렵기 때문에 tarea tres가 가중치가 가장 높고요. 자, 이렇다고 해서 tarea uno를 무시하거나 이러시면 안 되고 전반적으로 열심히 하셔야겠죠. 네, 열심히 하셔야 되는데 어떻게 열심히 해야 되냐? 다음 시간에 저희가 채점자들이 과연 뭘 보는지 그, 그거에 따라서 자, 지피 지키면 백전백승 아닙니까? 그래서 채점자들이 뭘 평가하는지를 보고 어떻게 전략을 세우는지를 볼 거예요. 자, 오늘 저희가 배운 내용 간단한 팁들이지만 DELE A dos 일, 이, 삼 번 작문이 다 중요하기 때문에 꼭 가져가시고 다음 시간에 채점자들이 보는 거 그리고 어떻게 전략을 세우는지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 복습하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Hasta luego!